미친 새끼야! 뭘 데려오는 거야, 이 새끼야! 역종놈의 새끼야! 씨발! 아니, 유동민, 씨발!
가고 싶어 해. 야, 저기 다 있다.
아! 씨발 새끼야, 적당히 해! <laughs> 어? <laughs> 뭐야? 카메라.
카베이라 총소리 들렸는데 방금.
그니까.
Hello, motherfucker.
알겠어, 카베이라 했어, 카베이라 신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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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문.
너 뭐하는 거야? <laughs>
아, 아, 내 핑이 왜 죽, 왜 죽?
전판에 원상에 한 명.
<laughs> 아, 핑 몇인지 봐야겠네. 아, 반, 반피야, 핑.
못 집잖아, 못 집잖아.
<laughs> 못 좋아.
야, 가서 힐해봐. 나 다 뒤진대, 다.
Oh no.
야, 외부에 저거 어디 있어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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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마, 남자들 맞고 살지.
어?
<laughs> 섹시가이 전멸.
마이크에 뭐 들어간 거 아니야?
안돼, 막지마! 개새끼야!
<laughs>
이쪽에 대처 있어.
조졌다, 위치 발각. 인지.
부러졌어, 지포.
폭탄이야.
절대 못 잡아, 저거.
<laughs> 아야야야야야야. 나도 해줘, 나도 해줘, 나도 해줘.
랄랄랄랄랄라.
으아!
랄랄랄랄랄랄랄라.
<laughs> 오케이, 이현진이 나 못 죽여. 뭐 죽여보는가, 죽여보는가 봐.
씨발.
자, 동나 일어나. 너는 자기니까.
야, 야.
동민아, 여기 너 있어.
뭔데 맞구나 한번 보자. 뭐야, 너 어디냐?
이거 카카 할까 프로스트 할까?
그거 왔는가?
누구 왔는가?
<laughs> 왔다.
뭔가 레식 들어와라.
아, 아, 알겠다.
지금 들어올 거지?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곧, 곧. 음.
너 지금 들어올 거지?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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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지.
누구를 죽일까? 누구를 죽일까?
Protect the bombs.
뭔가 씨발!
<laughs>
<laughs>
근데.